자, 이 몸이 우리가 코너를 돌 때, 자, 시선 처리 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그대로, 자, 앉은 상태에서 시선만 이렇게 보고 오토바이만 이렇게 기울이면 돼요. 근데 지금 코너에 두려움이 있으셔갖고 몸이 이렇게 까져요. 척추가 반대로. 이거는 굉장히 좀 눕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척추가 틀어지면 안 돼. 자, 이렇게 그대로 그냥 같이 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출발. 3단으로 하시면 돼요. 3단.
손흥민 선수가 오늘날까지 축구를 잘하는 이유는 그의 아버지인 손웅정 씨의 기초교육이 있었기 때문이다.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연산과 응용에 대한 기초교육이 잘 되어 있어야 한다. 내가 오늘날까지 사고가 없었던 이유 역시 처음 나를 가르쳐준 라이더의 기초교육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처럼 어떤 분야에서 꾸준하게 성과를 내고 또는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는 기초교육이 필요하고, 나는 오늘 이 기초교육을 잘 알려줄 교육장을 공유하려고 한다.
네, 안녕하세요. 유병하 프로입니다. 네. 21년도에, 22년도에 AKRC 600, SS600 챔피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유병하 라이딩 스쿨을 만들게 된 계기는 우선 라이더분들 안전하고 즐겁게 타기 위한 목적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바이크를 타면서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좀 안타까운 사고도 있고 그런 게 참 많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2008년도부터 라이딩 스쿨을 운영은 했지만 장소가 없어서 간간히 하다가 작년에 우연히 이 장소가 나와가지고 현재 라이딩 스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라이딩 스쿨의 장점은 우선 라이더분들이 안 넘어지면서 잘 배워서 잘 타실 수 있는 게 목적이고요. 입문부터 기초, 중급, 프로 선수까지 다양하게 와서 배우고 있습니다. 근데 라이더분들이 항상 잘못된 게 자세 때문에 여러 방향을 잘 못 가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바이크와 같이 넘어가는 거, 힘 안 들이게 타면서 같이 넘어가는 방법과, 바이크의 이제 장점은 또 풀 뱅킹이 나올 수 있어야지 코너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두 바퀴 특성상 그 위주로 많이 알려드리고 있어요.
일단 맞춤 교육이 되는 곳이 거진 없다고 봐야 되는데 감독님께서 엄청 좀 이런 맞춤 교육, 이제 초보부터 중급 뭐 아니면 프로 선수까지 다 이제 맞춤 교육이 되니까 뭐든지 이제 사람마다 다 이 배워야 될 그게 있는데 거기에 딱 캐치를 잘 하셔가지고 그게 맞는 레벨에 맞는 진짜 딱 그 미션을 주세요. 그게 제일 큰 메리트입니다. 예. 실력을 올리고 안전하게 타기 위해서는 제일 그 훈련 방식이 제일 맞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군데서 제가 많이 배워봤는데 라이딩 스쿨도 많이 다녀보고 또 라이딩 스쿨에서 연습하는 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공도를 안 타기 때문에 특별히 연습할 곳이 없어서 라이딩 스쿨에서 많이 하는데, 유병하 프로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데도 잘 하겠지만 유병하 프로는 좀 이렇게 개인 강습에 소수 정예의 개인 강습을 직접 지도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떤 하루에 하여튼 와서 어떤 걸 꼭 한 가지라도 배워갈 수 있게끔 끝까지 좀 친절한 편이고 상세하게 설명해주고 가르쳐주는 것 같습니다.
초보자님들과 프로님들도 함께 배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초보자님들한테는 굉장히 공도에서 안전하게 탈 수 있는 공도바이크 주행 방법도 가르쳐 주시고, 경기장에서는 경기장에서 빨리 안전하게 탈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주로 라이딩 연습은 공도에서 연습용 바이크로 혼자서 슬라럼을 하곤 했는데 힘들게 해도 누가 봐주는 사람이 없고, 그러니까 제가 잘못된 걸 코치해 줄 사람도 없고 또 수정해 줄 사람도 없어서 굉장히 오랜 시간 연습했지만 힘들었습니다. 근데 여기 유병하 라이딩 스쿨 와봐서 오늘 한 세션 만에 여러 가지 문제점을 지적받고 그 다음 세션에 바로 좋아지는, 그러니까 역시 라이딩은 스쿨에서 전문가한테 배우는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화이팅!
나는 그동안 바이크를 타면서 참으로 많은 라이더들에게 보고 듣고 배웠고, 특히 바이크라는 취미는 다른 취미들에 비해서 유독 알려주려고 하는 라이더들이 많았다. 물론 이 중에서는 뼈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도 있었지만 반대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내용도 있었고, 오히려 그렇게 배웠다가는 위험해지는 경우도 있었으며, 이는 바이크에 대해서 잘 모르는 입문자일수록 이것을 구분하기는 더 힘들겠다고 생각을 했다.
그래서 기왕 배우실 거면 뭔가 전문적인 교육기관이나 다양한 경험이 있는 선수 출신들에게 배우는 것이 안전을 위해서라도 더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유병하 라이딩 스쿨은 바이크 입문자의 기초교육과 서킷 입문자의 기초교육, 그리고 상급자의 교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었고, 여기에 더해 이 모든 부분은 유병하 선수가 직접 알려주고 코치를 해주기 때문에 이 라이딩 스쿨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한다. 바이크는 머리로 외워서 타는 것이 아닌 몸으로 익히며 타는 것이다. 나쁜 습관이 몸에 배이기 전에 전문 선수가 알려주는 라이딩 스쿨에서 배워보는 것을 추천하며, 나는 그 라이딩 스쿨 중에 유병하 라이딩 스쿨을 적극 추천한다.
네, 앞으로 저의 바람은 우리나라 모든 바이크 타시는 라이더분들이 아무 사고 없이 안전하게 즐겁게 타실 수 있는 그런 날을 희망하며 저는 열심히 가르치면서 교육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